호수는 더럽게 어렵.
여기 안 왔다.
자살기 절대 안.
이런 협곡도 경관 중에 하나긴 한데 난 이런 협곡이 싫어. 꼭 우리를 감싸는 것 같단 말이야. 하지만 감싼다고 해서 우리를 편안하게 만드는 건 아니지.
그렇다면은 지휘관을 잡으세요.
하지만 협곡은 정말 무서워. 왜냐하면 양옆에서 바위가 떨어질 것 같거든. 어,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협곡을 싫어하는 건 아니야. 너무 어, 무섭다는 거지. 하지만 난 이런 상황에서 무서운 건 너무 싫어.
의무병 안정지 좀 놔봐.
말이라고 하나. 맞네.
이제 여기.
이제 이쪽 이쪽 그쪽으로 가자. 가자.
아무도 안 내 요청한 거야.
뭐야?
엎드려 엎드려.
전화 엎드려.
어. 어, AB49.
환자 실었어.
PJ
뭐라고?
PJ 알파 수신 중 over.
탄 탄도 타인데 지금 여기 포격 들어온다.
현재야, PJ 측 물자 이동 중인데
아, 엎드리면 돼. 이거 해안선 따라 내려갈 거야 아마.
아, 올라갈 거야, 올라오라
되겠죠.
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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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,
찰리 측에다가 던져주면 될 것 같아. 내려가.
확인 찰리 측에다 던져주겠다.
하나면 충분해.
PJ야.
오케이 오케이 퇴출 퇴출.
고반 여기는 찰리며 어.
현식으로 이동 가능하지?
닥터 잠깐만.
오케이.
탄 좀 가져갈게요.
남쪽으로 돌아서 남쪽으로 돌아서 서쪽으로 해서 북쪽으로 올라가자.
감사합니다.
이 돌 끼고 남쪽으로 돌아.
근데 지금 아직 포, 포 이거 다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그냥 가다 죽어. 어 맞아.
이쪽으로 돌아.
후반 여기는 한국
맵 봐봐.
수링이 수링이 계속 떨어져서 조금 걸릴 것 같다 오버.
아직도 많아.
여기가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
오버. 수동들어.
이렇게
치료 좀.
돌 돌 돌아 이렇게 돌아.
갑시다.
그 분대장,
모아 쪽으로 겨누지 말아줄래?
오케이, 이동 이동.
닥트로.
분대장.
지금 서쪽으로 이동하면 돼. 어.
오케이 완료.
미안한 얘기 하나만 할게.
뭐.
해안가 쪽으로 세, 어, 세개 군데가 더 보였어.
아웃 아, 후보 나와.
그래? 아, 끔찍한 소리네. 이동합시다 우리. PJ PJ 알파 over.
오버.
이미 퇴출했는지 over. Wow!
우리 안 갔으면 훅 갔네.
대결한다.
오케이.
우리 지금 후방 blue팀 히, 히트야.